지난달 장수군 사과 농민들은 군청 광장에 사과 6천 박스를 쌓아놓고 야적 시위를 벌였습니다. 수급 불균형과 유통경로 확보 실패 등 그동안 곪았던 문제가 터진 겁니다. 최근 장수군과 농가는 마라톤 회의 끝에 생산비 최저가 보장제에 합의했습니다. 이번 합의로 농민들은 군청 광장을 장벽처럼 둘러쌌던 사과 박스를 다 수거해 갔습니다. 먼저 군은 가칭 장수군 농산물 가격 안정 조례를 제정하고 생산비 최저가 보장을 위해 5년간 100억 원의 기금을 조성합니다. 또 그간 소규모로 운영되던 가공산업을 집적화해 경쟁력을 키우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박스 공장을 장수군에 유치하고 보조금을 지원해 농가에서 부담하던 포장 박스 비용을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장수의 모든 사과에 관련된 것을 총망라해서 이제 정책 협의체를 구성해서 분기당 1회 간담회를 개최하는 것을 골자로 해서,
수급 조절과 유통 경로 다변화에도 나섭니다. 현재 60%에 달하는 홍로 재배 면적을 줄이기 위해 노후 과원에 대한 폐원을 유도합니다. 또 유통과를 신설하고 그동안 제구실을 못해온 거점산지유통센터를 직접 관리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저희 군수님도 이제 APC를 활성화시키겠다, 유통 활성화를 시키겠다 라고 해서 별도의 부서를 하나를 만들려고 그래요.
위기의 장수사과. 이번 사태를 계기로 산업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바꿀 기회가 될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유철미입니다.